반갑습니다. 대종경 인도품 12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못당할 일은 남도 못당하는 것이요 내게 좋은 일은 남도 좋아하나니 내 마음에 섭섭하거든 나는 남에게 그리 말고 내 마음에 만족하거든 나도 남에게 그리하라. 이것은 곧 내 마음을 미루어 남의 마음을 생각하는 법이니 이와 같이 오래오래 공부하면 자타의 간격이 없이 서로 감화를 얻으리라. 아주 짧고 어렵지 않고 누구나 알만한 내용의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은 다른 법문도 다 중요하고 소중하지만 인도품에서 굳이 손에 꼽으라고 하면 꼽을 만한 그런 중요한 내용의 말씀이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음미할 대목이 참 많습니다. 내가 못당할 일은 남도 못당하는 것이요, 내게 좋은 일은 남도 좋아하나니. 정말 그럴까요? <laughs> 세상에 보면 내가 못당할 일을 상대방한테는 강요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내가 그 일을 당하면 괴롭다고 몸부림치면서 그런 일을 타인에게는 강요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게 좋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도 권하면 좋은데 내게 좋은 일은 내가 독차지하려고 그러잖아요. 이러니까 이게 인도품의 가르침이 이제 필요하겠죠. 우리 세상에. 이 간단한 법문에는 가만히 깊이 들여다보면 이 말씀에 어떤 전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가 못당할 일은 또는 내게 좋은 일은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라는 것 안에 그 어떤 인간 공통의 어떤 그 무엇이 있다고 전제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없다면 어떻게 해요? 이 법이 성립할 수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똑같이 괴로운 일을 당해도 뭐예요? 한 사람은 괴롭지 않고 한 사람은 괴롭고 한 사람은 괴롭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된다면 뭐예요? 이 말씀이 성립하지 않죠. 그러니까 인류 공통의 어떤 도덕적 가르침도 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인간이라면 누구나 깊은 마음, 그 본심에 그 같은 그 공통 분모, 같은 마음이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론상 서원문에서는 이론은 언어도단의 입정처에 쭉 가다가 제불조사 범부 중생의 성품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역사 속에서 우리가 위대한 인물이라고 하는 성자나 부처님이나 또는 평범한 사람들이나 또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나 똑같이 공통적으로 공유하는 그 무엇이 있다. 심성적으로. 그거를 성품이라고 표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깊은 마음이라고 그냥 쉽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겉으로 드러난 얕은 마음들에서는 서로서로 다른 것 같지만 깊은 마음으로 들어가면 하나인 자리가 있다. 그거를 전제로 하고 대종사님 사상이 전개가 되는 거고, 이거는 석가모니 부처님 사상도 마찬가지고 같다 이거예요. 불교만 그런가 하면 사실은 다른 종교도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없다면 인류가 공동으로 지켜야 될 도덕적 가르침이나 이런 것들이 성립하기가 어렵겠죠. 예. 그래서 그냥 악한 사람은 영원히 악하고 선한 사람은 끝까지 선하고 한다면 <laughs> 그냥 다른 사람인 거죠. 예, 근데 대종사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마음 바탕은 다 하나로 같은데 상황 따라 마음 씀씀이에 따라 달라질 뿐이라고 이제 보시는 거죠. 그게 성품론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니까 이게 이 대종사님의 도덕론, 그 도덕적 가르침의 기반이 여기에서 마련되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에 섭섭하거든 나는 남에게 그리 말고. 왜요? 왜 이래야 돼요? 내가 섭섭하면 그 사람도 섭섭한 거예요. 그쵸? 그리고 내 마음에 만족할 만하다 그러면 남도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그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곧 내 마음을 미루어 남의 마음을 생각하는 법이니. 그러니까 이거가 굉장히 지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이, 이거를 쉽게 말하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황금률이라고 해요. 이 황금은 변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고귀한 거잖아요. 이게 도덕론에서 황금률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이 변치 않는 어떤 도덕적 법칙이다. 그 모든 도덕론의 기초가 되는 말씀이다. 지금 그 말씀이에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방금 그 말씀이랑 똑같죠? 내 마음에 만족하거든 나도 남에게 그리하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내가 이렇게 춥고 배고프고 힘들고 그럴 때 어떤 사람이 따뜻하게 나를 보살펴주고 위로해주는 말을 했을 때 어때요? 우리 마음이 풀리고 행복하고 새로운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요. 만족한 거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입장을 바꿔서 상대방이 그럴 때 나도 그렇게 하라는 아주 간단한 말씀이에요. 근데 이것이 만고에 변함없는 인류 문명을 지탱하는 황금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거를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게 성립법문이에요. 이게 그냥 어떤 testament 이렇게 거기에 그냥 있는 그 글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도덕적 가르침의 근본 원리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잣대가 어디 있다? 너희들 마음 안에 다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럼 공자님 말씀이 더 비슷해요. 기소불욕이면 물시어인이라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걸 해석하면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시키지 마라. 아까 대종사님 하신 말 똑같죠. 그렇죠? 이 공자님 말씀하고 물론 공자님도 예수님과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글귀가 더 유명하기 때문에 제가 인용을 했는데 똑같은 거예요. 엎어치나 매치나요. 그러니까 내가 대접받은 대로 남한테 하라는 말이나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 똑같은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 말씀을 아까 대종사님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대종경에 보면 의외로 그 유교적 이렇게 베이스를 가진 그런 말씀들이 많은데, 여기서 방금 전에 제가 법문에서 어떤 대목을 읽었냐면 이것은 곧 내 마음을 미루어 남의 마음을 생각하는 법이다. 이렇게 대종사님 말씀하셨잖아요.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 칠판이 있으면 써드려야 되는데 추기급인이라는 표현이에요. 이 논어 같은 데 나오는 자신을 미루어서 다른 사람에게 이른다는 얘기예요. 그게 뭐예요? 나를 봐서 다른 사람한테 적용하라는 얘기예요. 내 마음을 미루어서 남의 마음을 생각하라는 법이에요. 이거를 유교에서는 추기급인이라고 그래요. 기라고 하는 건 자기고 인이라고 하는 건 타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내가 이게 밥이 설익었어요. 먹기 괴로워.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 권부회장님한테 드렸어. 맛있게 드시라고. 맞아요? 안 맞죠. 내가 못 먹게 생겼는데 그걸 가지고 상대방한테 권한다. 안 맞는 거죠. 내 입에 안 맞으면 상대방한테도 안 맞겠죠. 그쵸? 내가 억울하면 기가 막히고 억울하고 괴로우면 상대방도 기가 막히고 억울하고 괴롭겠죠.
너무나 상식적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도덕의 기본적인 그 원리, 기반, 이거를 말씀하시는 건데, 이 쉬운 이 말씀이 우리 사회를 보면 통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는 편하고 싶어. 근데 불편한 일은 상대방한테 하게 해. 안 맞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대종경의 성리품인가요? 이제 견성을 하면 어찌 되나이까 하는 질문에 대종사님께서 우주 만물의 본래 이치를 알게 되고 목수가 잣대와 먹줄을 얻은 것 같이 되나니라라고 대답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스스로 우리가 볼 때 이제 비유의 말씀이에요. 내가 나를 볼 때 목수예요. 우리가 다. <laughs> 예수님도 목수의 아들이라고 carpenter son이라고 하는데, 목수라고 한다면 제가 지금 이 책상을 만들어요. 그런데 이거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톱도 있어야 되고 망치도 있고 끌도 있고 그래야 되겠죠. 근데 우선적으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잣대와 먹줄이 있어야 되겠죠. 그럼 비유해서 말하자면 이 잣대와 정확한 잣대와 먹줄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탁자를 하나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이 똑같은 탁자를 10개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먹줄도 없고 잣대도 없을 때 이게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죠. 이 말씀은 뭐냐면 그 가치 척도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음 공부를 해가지고 마음이 투명해지면 어때요? 아, 내가 이런 경우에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했는데 아, 내가 정말 자존심 상하고 모욕적으로 느끼는구나. 괴롭다. 이건 뭐예요? 그때 정확하게 그것들을 기억하고 가늠했다가 뭐예요? 내가 상대방을 하고 뭔가를 할 때 어때요? 그대로 적용해야 맞죠. 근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적용하고 내가 좀 섭섭한 사람한테는 적용하지 않고, 그럼 뭐예요? 그 잣대가 자가 구부러졌다는 표현이 있죠. 자가 구부러진 거예요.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하는 것처럼 그 잣대는 쓸 데가 있어요, 없어요? 쓸 데가 없는 거예요.
우리 패밀리, 같은 학교 출신, 같은 정당, 우리 민족, 우리 나라에 적응하는 잣대가 다 달라요. 백인한테 적용했던 잣대하고 흑인한테 적용하는 잣대가 달라요. 그 잣대가 같아진 지가 얼마나 됐어요? 100년도 안 됐어요. 수십 년 전만 해도 미국에서 흑인들이 같은 버스를 타지 못했잖아요. 같은 술집에 들어가지 못했잖아요. 선거를 할 때도 한 표를 못 얻었잖아요. 우리나라는 어때요? 똑같죠. 수십 년 거슬러 올라가면 어디 여자가 같이 밥상을 남자하고 마주보고 밥을 먹어요. 따로 먹어야지. 그러니까 뭐예요? 그때는 그게 맞는 잣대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어때요? 참 그 잣대가 이상한 잣대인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정확한 평등하고 공정한 잣대가 마음 안에 있어가지고 천만 가지 상황이 바뀔 때도 그 잣대가 착착착착착착 정확하게 작동해야 돼요. 이 보이지 않는 마음의 잣대를 말씀하신 거예요. 목수가 잣대와 먹주를 얻은 것과 같다. 최종품 교무가 이렇게 교화활동을 하면서 제가 마음에 찔리는 건데 <laughs> 예를 들어서 남루한 옷을 입으신 분이 교도님이 찾아왔을 때하고 정말로 명품으로 휘감고 부자인 분이 찾아왔을 때하고 불공하는 게 다르다 그러면 어떻겠어요? 그 마음 안에 잣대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천도제를 지내는데 어떤 분들은 부유해가지고 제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제가 있고, 어떤 분은 집안이 어려워서 제비를 제대로 못 내고 그냥 쪼들리게 그렇게 내시는 분이 계시다. 그런데 최정품 교무가 천도독경을 하면서 정성이 다르다 그러면 그 최정품 교무 마음 안에 있는 잣대가 뭐예요? 왜곡돼 있는 잣대죠. 평등하지 않은 잣대죠. 예.
이와 같이 오래오래 공부하면 자타의 간격이 없이 서로 감화를 얻으리라. 그러니까 자타의 간격이 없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금강경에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얘기했지만 한마디로 하면 아상이거든요. 이 자타의 국한이 없다는 거는 거의 출가위급이에요. 원불교 그걸 올라가면 거의 여래위급이에요. 쉽지가 않습니다. 본능적으로 나를 더 위하게 돼 있고 내 가족을 더 위하게 돼 있고, 그것이 잘못은 아니지만 근본적으로 정말 그 불지에 도달하려면 정말 자타의 간격이 없는 그런 경지, 그런 심법들을 써야 된다. 그리고 그래야 올바른 이제 도덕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아주 근본적이고 원리적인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불교, 기독교, 유교, 원불교 <clears throat> 다 같은 메시지가 그 도덕의 그 기초를 이렇게 공유하고 있다. 같은 기초를 갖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래요? 왜 종교는 다른데 깊이 들어가면 원리는 같을까요? 종교가 다를 뿐이지 사람은 다 같은 사람들이잖아요. 2000년 전, 3000년 전의 사람하고 지금 저희들 사람하고 얼마나 달라요? 심성은 다르지 않은 거예요. 인간의 성품이. 그러니까 도덕의 그 황금률이 변치 않는 거죠. 이게 우주의 원리하고 맞닿아 있기 때문에 변함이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다른 사람을 잘 해주려면 어떻게 해요? 마음 편하게 해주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책을 이렇게 찾아봐가지고 아, 이렇게 이제 내 아내가 행복하구나, 내 남편이 행복하구나, 이렇게 뭐 교양 서적을 해가지고 1번, 2번, 3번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출근할 때는 응? 키스를 해주고 퇴근했을 때는 뭐를 해주고. 불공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원리적으로는 뭐예요? 내 안에 답이 다 있는 거죠. 말씀대로 내가 상대방한테 받고 싶은 거, 또는 내가 어떻게 됐을 때 내가 행복하다 알잖아요. 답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대로 상대방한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원리적으로는 아주 명쾌하고 아주 간단 명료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내 마음을 잘 보는 사람이 상대방 불공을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 기본적인 그게. 내 마음을 잘 못 보면 어떻게 돼요? 상대방 마음도 잘 못 볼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불공하는 방법을 찾을 수가 없죠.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laughs>